안녕하세요, 레몬껌입니다. 오늘 먹어볼 음식은 포켓몬빵 시즌 투입니다. 저번에는 포켓몬빵 시즌 투 피카츄 컵케이크를 먹어보았죠. 이번에는 포켓몬빵 시즌 투 빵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피카, 피카피카 앙버터 샌드부터 먹어보겠습니다. 포장지에는 자고 있는 피카츄가 그려져 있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붙었어. 일단 빵은 두 개씩 들어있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에는 팥이 들어있습니다. 크림도 들어있습니다. 이건 크림이 아니라 버터입니다. 맛은 아이스크림 맛이랑 비슷합니다. 이제 다음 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푸린이의 피치피치슈를 먹어보겠습니다. 포장지에는 푸린이가 노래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빵은 일단 푹신푹신하고 안에는 딸기 생크림이 들어있습니다. 이상한 빵에 딸기 치약 뿌려먹는 맛이에요. 약간. 아, 그만 먹을래요. 맛없어. 맛없어서 빨리 다음 빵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발챙이의 빙글빙글 밀크, 밀크 요팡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지에는 발챙이가 멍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이 빵도 푹신푹신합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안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빵입니다. 우유랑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맛있긴 한데 목이 좀 맥힙니다. 이번에는 띠부띠부 실을 까볼게요. 첫 번째, 아, 중복 푸크린. <laughs> 두 번째, 왕콘치. 세 번째, 먼저 보세요. 니까 이거. 니, 니트킹. 오늘은 포켓몬빵 시즌 투 삼 종을 먹어보았습니다. 저는, 저는, 어, 발챙이빵이 가장 맛있었습니다. 발챙이빵은 우유랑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발챙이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